누가 먼저 오나? 아, 몽쉘아, 아직 스타트 안 했어. 다시. 기다려. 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오지마. 오지마. 오케이. 거기 있어. 몽쉘 삼색. 몽쉘이는 <laughs> 자동이네. 몽쉘아. 몽쉘아. 자동이야? 어디서 이렇게 싸우고 와가지고. 응? 삼색! 삼색이는 안 와? 삼색! 안 와? 삼색! 와! 빨리 와야지. 몽쉘아, 왜 이렇게 얌전해? <laughs> 다쳤어요. 아유, 아유, 싸움쟁이 같으니라고. 몽쉘, 삼색. 가네.